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로지텍이 신상으로 출시한 스트림 카메라에 대한 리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실물은 이렇고요. 블랙이랑 화이트 컬러가 있는데 저는 화이트 컬러를 신청을 했습니다. 어, 실사용은 좀 더 써보고 다시 한번 리뷰를 뭐 드리거나 할 거고요. 어, 실제 물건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. 무게는 뭐 전보 지우개 한 세 개, 네 개 정도 느낌이고요. 손에 쥐는 느낌도 이게 이제 가로로도 둘 수 있고 세로로도 둘 수 있는 어, 그런 형태인 것 같습니다. 네, 뭐 유에스비-C로 연결을 하는 것 같고요. 그래서 구매하실 때 유에스비-C 단자가 있는지 어, 항상 어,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엑스 오칠공인가 그 하는 에이엠디 메인보드예요. 그래서 유에스비 단자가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 쓸 예정이고요. 음, 데이터 통신 용도로 빠르게 쓰는 용도로 만들어진 단자인데 거기 이걸 쓰니까 조금 아깝긴 합니다. 어, 기회가 되면 유에스비-C 어, 그 추가 애드온 장 허브를 어, 구매를 할 예정입니다. 이상입니다.